세상을 섬기며 탁월한 섬김의 리더로 성장하는 새로남기독학교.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좋은 아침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큐티와 체계적인 성경 수업, 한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와 기도, 찬양과 함께 견고한 영성을 갖춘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갑니다.
가족과 친구를 사랑하고 배려와 인내를 기르는 기독의 인성을 배워갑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교사와 학생의 관계, 가족의 소중함을 돌아보는 아빠 캠프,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키워갑니다.
기본에 충실한 교육과 플래너를 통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며 뛰어난 지성을 쌓아갑니다.
음악적 감수성과 하모니를 이루어 성장하는 악기 수업, 체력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다양한 수업과 활동, 한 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드림 콘서트는 우리의 꿈과 재능을 펼치며 함께 무대를 채워나가는 기쁨을 알게 해줍니다. English Immersion Education은 우리의 무대를 세계로 확장시킵니다. 수업 시간의 의사소통뿐 아니라 학문적 언어와 문화를 함께 배우며 더 넓은 세상을 꿈꿉니다. English Fest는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경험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양한 영어 활동에 참여하여 자신감을 키워갑니다.
실천하는 훈련을 통해 섬김의 리더로 성장합니다. 학급의 작은 일부터 섬기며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갑니다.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헌신하신 분들을 위한 섬김. 우리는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탁월한 리더로 성장합니다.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 안에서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행복을 품으며 지혜가 자라나는 새로남 기독학교입니다.